아, 진짜 분위기 엄청 살벌하네요, 진짜.
전 뭐 자주 봐서 별로 신경도 안 씁니다 이제.
자주 싸우세요? 저는 처음 봐가지고.
분기별로 한 번씩은 싸우시는 것 같아요.
아니, 엄청 심각해 보이던데, 지금 보니까.
이제부터 부장님 잘 피해 다니십시오. 볼 때마다 붙잡고요. 지금 했던 얘기 계속 할 겁니다. 계속. 외우겠어? 외우겠어.
그럼 벌써부터 피곤한데요? 이런 게 진짜 뭐 감정 노동이거든요, 이런 게. 혹시 오늘 잔업 있어요?
아마 오늘은 없을 겁니다.
아, 그 뭐였냐? 그, 뭔 테크? 거기 아직 다녀?
혹시 다니고는 있지. 다니고는 있는데. 아, 그 이번에 그 전기기능사 자격증 따서 이직하려고 준비 중이야. 준비 중. 여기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그래도 다른 걸
아, 이 새끼가 드디어 정신을 차렸네. 야, 안 그래도 너 그 이상한 데 다닌다 그래가지고 <laughs> 우리 너 걱정 존나 했었잖아.
뭘 걱정을 해. 아, 근데 그 회사 다니면서 자격증 공부하기가 좀 빡세. 야, 니네 현장 안 뛰어봤지? 현장 졸라 빡세다니까. 그 일만 해도 힘든데 퇴근하고 공부하기가 아예 시간이 안 나더라.
아유,
너무 피곤해.
이 새끼가 어? 자기 한 면을 존나 잘하네. 야, 그게 다 핑계야. 네가 그
좀 작작 빌려 펴.
근데 너 담배 안 끊냐?
내 맘이야.
대충 피우고 끊어라. 그 몸에도 안 좋은 거.
내 몸인데 네가 뭔 상관이야. 지금 나 걱정하냐?
아니, 너 결혼 안 할 거야? 나중에 애 생각해서라도 끊는 게 낫지 않냐?
아, 조선시대에서 왔냐?
아니, 너 진짜 나중에 애 생각은 안 해?
네가 뭔데 내일을 걱정해. 나일지 말지도 모르는데.
이런 게 진짜 큰 문제야. 어? 야, 사람들이 자꾸 니처럼 생각하니까 그 출산율 떨어져서 애도 없고 군인도 없고 그러다가 나라 망하는 거야. 야, 솔직히 말해서 요즘 애 낳기 얼마나 좋냐? 그 출산휴가도 꼬박꼬박 주고 그 나라에서 그 출산 장려금도 챙겨준다며.
아, 그렇게 좀 네가 나아.
아이, 나는 못 낳잖아.
야, 수술해 그럼 새끼야.
아이, 트랜스젠더 싫어.
병현아, 너 진짜 족같다.
그
뭐?
미안.
뭐가?
어?
뭐가 미안한데?
그냥 다.
병신.
야, 니 담배 끊는다며.
근데 그건 뭐냐?
아, 이거? 이거 뭐 아까 저 식당에서 미안하다고 주던데.
야, 그럼 그 강혜린 거 아니야?
아씨, 몰라. 그냥 뭐 딴 애한테서 뜯어먹겠지. 씨.
너 혼자 먹을 거야?
어? 아, 뭐, 아니, 뭐 같이 먹을까? 먹을래? 아, 왜 웃냐?
아, 내 맘이야.
아, 맨날 지 맘이래, 진짜.
와우. 아, 예. 아, 그 민혁아. 됐어. 민혁아, 느낌이 안 좋아. 그냥 가자.
아, 죄송합니다. 다치진 않으셨어요?
아니, 그냥 가자니까 왜.
지금 많이 바쁘시면 번호 주시고 나중에 보험 처리하시죠. 제가 보험사랑 얘기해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.
아, 잘 보냈어. 인상이 안 좋아. 저런 관상은 관상학적으로 접근해 보았을 때 여시야, 불여시, 왕싸가지.
그날 잘 들어. 아, 아니야. 아, 뭐야. 뭐야, 왜 웃어? 아, 뭐야, 왜 웃냐고.
동생아, 주인공이 되려면 용기가 있어야 돼. 이 히어로처럼.
용기? 무슨 용기?
그 인상 더러운 여자.
아, 뭔 소리야. 그리고 화내면 다 인상 더러워지거든.
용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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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. 용기, 동생아. Just do it. 가는 거야. 괜찮니?
아, 저기요. 이거 드리려고 했었어가지고. 이게 그 사골곰탕이거든요. 사고 난 다음에 드시면 좋다고 해서. 아, 저도 그 가끔 먹거든요. 몸이 쑤실 때마다. 가져가셔서 데워 드세요. 그럼 조심히 가세요. 이거 저 사업 안 해요. 사업은 무슨. 저 보험 사기 쳐요. 자해공갈. 그날도 합의금 벌려고 일부러 치인 거예요. 한심하죠.
그럼 그때 구해준다는 말도 거짓말이겠네요.
네?
붙잡혀 있으면 구해주겠다는 말.
그 말은 진심인데.
히어로네. 히어로.
동생아, 저 히어로들은 참 멋있지 않니? 어릴 땐 우리 둘 다 히어로가 되고 싶어 했는데 우리한테도 히어로가 있었다면 참 좋았겠지?
형.
응?
근데 히어로들은 왜 이렇게 알록달록 촌스러워?
알록달록 촌스러워야 사람들이 쉽게 알아볼 수 있으니까.
남의 집에 오줌 싸는 놈만 할까, 씨, 더러운 새끼.
<laughs> 뭐 예술가 뭐 그런 거 하고 싶은 거야? 아니 뭐 그림 나쁘지 않더만.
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뭐 답답해서 끄적이는 정도지 뭐.
맞네, 예술가.
쟤 토토하냐?
예?
에휴, 됐다 말해서 뭐하냐. 어? 야, 너 저 새끼 닮지 말아라. 어? 에휴, 먼저 간다.
아, 가시게요? 오늘 회식하신다고.
야, 됐어, 피곤해. 어? 뭐 니들끼리 어? 먹다가 가던가. 정리 잘하고 문단속 잘하고 간다. 야, 저 새끼 닮지 말라고. 어? 에휴, 간다. 에휴, 언제 정신 차리냐. 아유.
아니, 아빠는 왜 이 시간에 온 거야? 맨날 똑같은 퇴근 시간에 오더니. 그리고 서로 사랑할 수도 있지 왜 폭력을 써? 아니, 누가 아들, 딸을 이렇게 죽을 듯이 패. 아빠는 절대로 우리 이해 못해.